가정부 딸? <laughs> 진짜. 야, 여기 청소해봐. 왜? 니네 엄마한테 보고 배운 게 있을 거 아니야. 해봐. 야, 최영도가 네 정체 못 갔지. 그거 왜 그런 줄 알아? 걔는 애초부터 깔 생각이 없었어. 근데 난 못할 이유가 뭐가 있을까? <laughs> 네가 생각해도 난 너무 할 수 있을 것 같지? 나도 그래. 안녕하세요. 배우 김수진입니다. 오늘은 Klearlab을 통해 예쁘고 샤방샤방한 메이크업의 모든 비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빠샤! 교수님, 저 어떡해요.
아, 무슨 일이세요? <laughs>
저 지난번에 소개팅할 때 도와주셨잖아요.
아, 네.
그분하고 잘 돼가지고 어, 제가 프로포즈 받아서 네, 이번에 결혼하게 됐어요.
아, 정말요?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셀프 웨딩을 준비 중인데 교수님께 부탁드리려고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네. 아, 그럼 예비 신부님들을 위한 셀프 웨딩 메이크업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까요?
네, 좋아요.
아, 완벽한 웨딩 촬영이 되도록 그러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빠샤!
빠샤! <laughs> 네, 아, 뽀송한 피부를 위한 파우더까지 저희가 연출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이제는 아주 생기 있고 사랑스러운 신부님을 연출하기 위해서 블러셔 메이크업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리여리하고 청초한 느낌이 드는 그런 신부 메이크업을 위해서는 어, 이런 블러셔가 아주 중요한데요. 라벤더 컬러라든지 라일락 컬러감이 매우 잘 어울려요. 어, 지금 들고 계신 부케 컬러도 이렇게 라일락 컬러, 라벤더 컬러인데요. 어, 이 컬러를 이용해서 치크 메이크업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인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을 그대로 쓰실 수 있어요. 음, 하지만 한국인의 경우 이 제품을 그대로 쓰게 되면은 이 퍼플 계열이 퍼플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블루로 나와요. 어, 옐로우 베이스이기 때문에 매우 탁해지면서 파랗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일락 컬러를 쓰시기 전에는 꼭 이렇게 핑크 계열을 먼저 사용을 해주시고 라일락 컬러를 두 번째로 사용을 해주시, 해주셔야만 되고요. 제품 같은 경우 웨딩은 크림 타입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크림 타입을 쓰실 때는 어, 메이크업이 금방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데일리 할 때는 크림 블러셔를 많이 추천드리지만요. 어, 보통 저희가 웨딩이라든지 뭔가 촬영이 들어갈 때는 이렇게 파우더 타입의 어, 블러셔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우선은 핑크 제품을 이용을 해서 전체적으로 블러셔를 해줄 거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 블러셔 자리를 두 개로 나눠주시면 돼요. 그래서 핑크 같은 경우에는 이쪽 음, 눈꼬리부터 시작해서 광대 연결되는 자리 이 부분이 핑크 계열이 들어가고요. 라일락 컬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눈 아래쪽 볼 부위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고, 너무 사선이라든지 아니면은 일직선인 느낌이 아니라 조금 동그랗게 부드러워 보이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핑크 계열 이용하셔서요. 뒤쪽 일 번 자리에다가 자연스럽게 두들겨 주세요. 음, 그래서 사랑스러움을 한껏 느낄 수 있도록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 사진 그리고 자연광에서는 컬러감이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어, 본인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강하게 하시면 좋고요. 어, 이렇게 라벤더 컬러는 사선 브러쉬를 이용을 하셔서요. 조금 사이즈도 작아졌죠. 그래서 살짝 웃어보시게 되면 어, 안에서 바깥으로 가볍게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면 여리여리한 치크가 완성이 되겠죠. 중요한 건 라벤더 컬러로 전체를 다 하시게 되면 오히려 멍든 것 같은 느낌이 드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그리고 브러쉬는 앞쪽에는 절대 이런 큰 브러쉬 쓰시면 안 되겠죠. 들어가시게 되면은 어, 자연스럽게 내가 원하는 자리에 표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사선 브러쉬 같은 아주 작은 스몰 브러쉬를 처-, 선택을 하신 다음에 얼굴 형태에 맞게끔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을 해주시면 돼요. 자, 반대쪽도 도와드릴게요. 네. 이때는 쉐딩이 무너지지 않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같이 주세요. 어. 그리고 피부가 연약, 연약한 피부일수록 쓸기보다는 이렇게 두들기는 스킬을 이용을 하셔서 뒤쪽 해주시면 되고요. 얼굴 정면 한번 보시면, 어, 이쪽으로 절대 넘어오지 마시고 이쪽 눈가를 기준으로 해서 뒤쪽만 해주시는 거예요. 핑크는. 자, 라일락 컬러로 마무리 해드릴게요. 자, 라일락 컬러 같은 경우 다시 한번 꼭 스마일을 한번 하셔서 애플 존을 확인하신 다음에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사선 브러쉬의 방향 그대로 가볍게 쓸어주시는 거예요.
눈 밑 같은 경우는 대부분 피부가 좋기 때문에 어, 뒤쪽에 핑크처럼 그렇게 많이 신경 써서 두들기면서 이렇게 발라주는 스킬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이마, 콧잔등, 턱 이렇게 이용해서 피부톤을 아주 투명하게 만들어주세요. 네, 블러셔는 마무리가 됐습니다.